친구들과 함께 경복궁 야간 관람을 다녀왔어요. 단체로 사전 예약을 했지만 주민등록증 문제로 저는 입장을 못하게 되어 많이 당황했었는데요. 매표소에서 한복을 입으면 입장이 가능하다고 그래서 한복을 빌려 입고 경복궁 나들이를 했답니다. 밤의 궁궐은 낮과는 전혀 다른 아름다움으로 신비스러웠는데요. 고요한 돌길과 은은하게 비춰지는 불빛, 호수 위에 투영된 경회루, 찬란하게 빛나는 경복궁의 영상을 담았으니 즐겁게 시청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해가 천천히 내려와 붉은 빛이 담장 위로 사람들 웃음소리에 바람도 살며시 웃어 사진 속에 멈춘 순간들 그 속에 나도 함께 있어. 해질녘 경복궁을 거닐며 수많은 발걸음 속 너를 느껴 낯선 얼굴 익숙한 풍경 그 모든 게 오늘을 노래해. 전각 사이로 퍼지는 한 줄기 나팔꽃 향기 깃든 이야기 따라가 시간도 잠시 멈춰 저기 붉게 물든 하늘 끝 내 마음도 함께 물들어. 해질녘 경복궁을 거닐며 수많은 발걸음 속 너를 느껴 낯선 얼굴 익숙한 풍경 그 모든 게 오늘을 노래해. 언젠가 다시 이 거리를 너와 함께 걷게 된다면 그때도 오늘처럼 따뜻하길 바래. 해질녘 경복궁을 거닐며 기억 속 너를 다시 불러봐. 시간 넘어 마음 깊은 곳 그 모든 게 노래가 돼. 해가 저물고 불이 켜지면 조용히 안녕을.
고요한 밤 달빛 흐르면 기와 지붕 은빛 물들고 천천히 걷는 이 발걸음 역사 위를 스친다. 달빛의 궁 그 안에 서면 시간도 숨죽인 듯 멈춰. 조선의 꿈 바람에 실려 내 마음 깊이 번진다. 불빛 아래 너와 나 조금은 설레는 밤 산책, 천천히 걷는 궁의 길, 손끝 닿을 듯한 별, 경복궁의 밤 마치 영화 같아. 고요한 정각이 우리를 감싸. 시계는 멈추고 시간은 흐르고 이 순간만큼은 영원하기. 달빛의 궁 그 안에 서면 시간도 숨죽인 듯 멈춰. 조선의 꿈 바람에 실려 내 마음 깊이 번진다. 흑정의 하늘 아래 붉은 장호의 그림자 춤추고 돌계단 위 조용히 서면 왕의 숨결이 들려온다.
경복궁의 밤 마치 영화 같아. 고요한 정각이 우리를 감싸. 시계는 멈추고 시간은 흐르고 이 순간만큼은 영원하기. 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라. 그 밤 궁은 말이 없고 천년의 꿈만이 흐른다. 호령이 아닌 고요한 권리, 별빛 아래 깨어난 조선. 고요한 밤 바람도 머물고 그대는 말없이 빛으로 선다. 경회루 넘어 달빛이 내려 호수의 그림을 그린다. 한 줄기 등불에 떨림 물 위에 잔잔히 번지면 그 속에 숨은 조선의 밤이 가만히 나를 부른다. 한 칸 한 칸 기둥 사이로 흘러내린 불빛의 숨결, 물결 위에 퍼지는 기억, 마치 꿈처럼 마치 시처럼. 경회루의 불빛이 호수에 머물다 흩어지고 나는 그 속에서 한 시대를 마주한다. 거울 같은 물결 위에 왕조의 정적이 피어나고 그대의 모습처럼 빛은 사라져도 남는다. 기억을 담은 호숫가에는 아직도 누군가의 발소리, 돌다리 아래 울리는 물소리, 천천히 마음을 흔다.
잔잔한 물 위에 궁궐 그림자인 듯 진짜인 듯 경회루는 그 자리에 선 채 말없이 시간을 품는다. 달빛과 등불이 뒤섞여 하늘과 물이 하나가 되면 그 경계에 내가 서 있고 숨결조차 멈추는 밤. 호수는 기억을 안고 그날의 조선을 다시 띄운다. 경회루의 불빛은 오늘도 조용히 말을 건네고 나는 그 잔상 속에 내 마음을 놓아본다. 조용한 호수 위에 왕의 꿈, 백성의 숨, 그 모든 이야기가 하나의 빛으로 흘러간다. Outro 불빛은 물결 따라 사라지고 나는 고요 속에 잠긴다. 경회루 그 밤의 거울 안에 나의 마음도 잠든다. 고요한 밤 달빛 흐르면 기와 지붕 은빛 물들고 바람조차 숨을 죽인 채 나뭇잎 그림자 흔들린다. 돌담 위로 지나간 시간 발자국 하나 없이 고요해. 천천히 걷는 이 발걸음 역사 위를 스쳐간다. 달빛의 궁 그 안에 서면 천년의 속삭임이 들려 고운 불빛 길게 퍼져 기억처럼 나를 감싼다. 조선의 꿈바람에 실려 석가래 끝을 타고 흐르고 나도 몰래 그 빛 속으로 작은 마음을 띄운다.
향원정엔 그림 같은 물결, 반사된 불빛이 춤을 추고 창호 너머 붉은 그림자, 그 시절 누군가의 숨결. 종묘의 종소리 들리는 듯 허공을 맴도는 음율 따라 한 걸음 더 깊이 스며 그 밤의 품에 안긴다. 달빛의 궁 그 안에 서면 지나간 시간이 말을 건네. 무너진 세월 그 조각마저 불빛 아래 살아난다. 사라진 왕, 사라진 궁녀, 그들의 이야기가 흐르고 조용히 손을 뻗어보면 내 마음에도 빛이 든다. 달빛의 궁 그 안에 서면 지나간 시간이 말을 건네. 무너진 세월 그 조각마저 불빛 아래 살아난다.
네 앞으로 가봐.
사라진 왕, 사라진 궁녀, 그들의 이야기가 흐르고 조용히 손을 뻗어보면 내 마음에도 빛이 든다.
태영아, 저 오른쪽으로 나가면 되겠다, 우리.
Outro 불빛은 말없이 흘러가고 나는 그 끝에 잠시 머물러 달 아래 섰나 그 속에 나 경복의 밤에 잠긴다.
수고하세요. 아까 안내방송 아홉 시 반까지라고. 응. 됐다.